뭐?
첫 번째 공주, 인어공주.
아빠.
그거 네가 지은 노래잖아.
인어공주는 첫 번째로
아빠 핸드폰 어디?
화장소녀
아빠 핸드폰 없어.
여기 있다.
나에게 됐대요.
없다니까? 아빠 핸드폰 아니야.
담배 달거는
어,
나는 없는데
여기
없어.
일찍 커졌어. 나는 여자 아니야.
나는 똥을 싸서.
얘는 아니야.
거기 비행기 하나 더 들어가야 돼.
나는
<laughs> 아들아, 왜 그래? 하지마.
저는 탈락입니다.
탈락!
해봐. 계속해.
탈락!
아침 먹고 땡, 점심
탈락 안 해.
엄마 어디 봐.
먹고 땡, 저녁 먹고 땡.
엄마 어디 봐. 엄마 엉클 어디 봐.
창문을 열었더니 비가 오는데, 오.
엉클. 엉클. 아가 여기 봐. 아기 아가 어디 봐.
지렁이 세 마리가 기어가는데, 맞나?
엄마 엉클 어디 봐. 예. 이거 그 어디 봐.
아이고 무서워라
예.
어디 봐? 시우 보지, 시우.
해골바가지.
너 보는 거야, 너.
첫 번째 공주 신데렐라.
내가
저건 김시아가 지은 노래야.
<laughs>
지내다가
저건 김시아가 지은 노래.
아이 쑥스러워.
그래, 가면 되지, 왜 들어가?
쑥스러워.
시아 잘하는데, 야, 짝짝짝. 빨리 나와. 시아 잘하는데.
시아 안 나와? 엄마 이제 촬영 끝낸다. 꺼도 되지?
5번 며칠에.
입장! 빰빠라밤 빰빰빰빰빠라밤.
아빠 아구를 떼기 타는 거야. 아구를
이름이 어떻게 되시나요?
우리 떼기 더 있어.
가수 김시아입니다. 이래.
애랑 똑같지.
가수 김시아입니다.
몇 살이신가요?
6살입니다.
오늘 보여주실 노래는 어떤 건가요?
첫 번째 공주 인어공주예요.
아니요, 너야,
자, 박수!
잘했네.
반대는 수수기 공주.
저기 찍어.
그럼 세 번째는요?
여기 이 사진 여기 뿌려져 있다.
세 번째는 숫자를 세는 초코왕자고요.
노래.
네 번째는요?
아빠 어디 봐. 엄마 어디 봐.
네 번째는 공부하다 톡톡이 그런 책이에요.
얘는 이렇게 다 있다고 노래해.
여섯 번째는요?
여자여자
네 번째!
다섯 번째는요?
다섯 번째는 로봇이랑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야, 야야야야, 아빠 어디, 엄마 어디 봐.
여섯 번째는요?
여섯 번째는 없어요.
나는 이렇게 개피하고
없어요. <laughs>
시아는 로블록스이고요.
돈을 줘. 이거 로봇 찍을래? 로봇 아니야?
네.
<laughs> 아빠 궁뎅이 봐.
궁뎅이가 나왔어?
그래서 친구들 여러분 이제 하나 둘 셋 하고 한번 외쳐보세요.
씨 어떻게 나와?
하나, 둘, 셋.
둘 셋.
나와주세요.
동화 시작해요. 잠자는 숲속의 공주.
근데 보지 마요.
첫 번째 공주 인어공주.
이거 안 알아. 한 번 더. 이것도
인어공주는 어릴
시안이 확실히
이렇게.
때 자꾸 코가
몸통이 있어요.
시우 빠바.
많네.
이걸로 자동차 빠바.
커나 커나 엄청 커져. 안녕 안녕 나는
시우 써봐. 어?
두 번째 공주 실레렐라.
시우 일어나봐, 일어나봐, 걔네들도. 일어나봐.
실레렐라는 커요.
팔 다시요, 이렇게.
언니를 거요.
이렇게.
제모와 언니들에게
그에게
언니들에게 구박을
놀이
구박을 받았더래요.
받았다래요.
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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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울었을까.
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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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힘웠을까. 샤바 샤바 샤바.
아이 샤바.
엄마 그거 잠깐만 멈춰봐.
시우 표지해봐.
어이구,
멋진.